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에 관해서는 우리나라에서 누구보다도 많이 알고 있는 김사랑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김만배 그 자살쇼, 뭐 자해쇼 그거 어떻게 봤어요?
네. 네.
야, 나 진짜 기가 막히더만.
나도 우리 그 이봉규 박사님이 네. 정치학 박사님인 것도 처음 알았어요. <laughs> 정치학 박사님인데 이재명에 대해서 너무 몰라서 더 놀랐어요.
아니, 그런 게 정치학에 나오나? 그건 완전 범죄학 박사들이나 <laughs> 범죄학 박사들이나 알지 정치학에 나오질 않아 그런 거.
<laughs> 범죄 박사.
<laughs> 야,
아니, 그 이봉규 박사님이 지난번 얘기를 하는데, 어, 이거 너무 어려워. 어, 이게 진짜 있을 수 있어? 막 이러셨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일상으로 겪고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범죄학 뭐 저, 조폭학 이런 데서나 나오는 거지. <laughs> 아니 근데 이 김만배 자, 자살 소동 이거, 이거 어떻게 봐요?
어, 김만배? 김만배, 그 돈 많은 놈이, 그 지금 뭐 변호사 서른두 명인가 샀다면서요.
야, 나, 응, 응, 응.
그 돈 많은 놈이 병원은 또 어디로 갔는 줄 아세요?
어디로 갔어?
<laughs> 서울에 사는 놈이.
어,
하필이면 이재명이가 셀프로 고추 좀 뺀 데 있잖아요.
어, 고추, 어, 거기 전빼인데.
예, 전 뺀 그 인하대, <laughs> 인하대 병원으로 갔어요.
아, 얘네들은 그, 저, 희한하네.
하여간에 구려요, 구려.
하여간에 구려. 뭐, 병원을 가도 구리네.
하여간에. 병원을 가도 구리다니까는요.
어, 어,
거기서 자기가 뭐 고추 점을 뺐네 말하는 셀프로 뺐다고 그랬잖아요.
응,
그, 그래서 그 남방 열사가 그, 야, 누가 뺐어?
응,
이러면서 그 증인 신청하겠다고 하고 난리 쳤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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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피부과 의사가 뺐어. 뭐, 뭐, 어떤 의사가 뺐어. 니들 증인 다 신청한다고. <laughs> 전 빼느라고 니들 수고한 것 같은데 이러면. 그래 난리 쳤어. 근데 하필은 그게 인하대, 그리고 인하대 병원이 아마 이제 뭐 보조금을 받는 이런 병원일 거예요.
어. 인하대 병원으로 갔어.
그리고 경기도지사는 그 민주당 쪽이에요.
음. 아, 아, 그렇죠.
그쵸.
예.
그건 좀 냄새가 많이 나요.
예.
그래서 어쨌든 뭐 거기까지고 일단 그 그것도 이제 냄새가 나는데 이 대장동에 대해서 뭐, 뭐 사람들이 그거는 많이 알더라고요.
음, 그래서, 예. 예.
뭐 몇 조 나가지고 뭐 얼마를 헤쳐먹고 막 이런 거는 많이 아는데 대장동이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몰라요, 사람들이.
음. 음, 어, 시작이.
대장동, 대장동이 뭔지 아세요? 어디서 시작되는지 아세요? 이러면 아무도 몰라요.
음, 음.
박사님도 모르시죠?
어, 시작부터 이제 우리 짚어주세요.
예, 예, 시작부터요.
우리 김사랑 씨. 아, 시작.
그 대장동이라고 그러면 막 어디 촌동네인 줄 알잖아요.
아유, 판교의 핵심이잖아, 거기.
아, 그러니까 분당 판교예요, 여기.
그 판교, 그 진짜 엄청 그 핫한 데지.
서판교예요.
그, 그때 분양할 때 최고 핫한 데가 거기야.
아주 핫한 데죠. 아, 그러니까 이게 대장동이라는 거 잘 모르시는데 어쨌든 그 분, 저기 뭐죠?
예.
강남 다음으로 비싼 동네가 판교예요.
맞아, 맞아요. 판교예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는 예전부터 이재명이 신, 저기 성남시장 되기 전부터 어, 이대엽, 그러니까 새누리당 때부터도 여기는 이제 그린벨트로 묶여 있으면서 굉장히 개발을 하려고 많이 눈독을 들이던 땅 중에 요지 중에 요지예요.
음, 음, 음. 개발만 하면 대박 나는 대로 옛날서부터 찍어놨던 데야.
아, 대박 나는 데니까. 옛날서부터 이 개발업자들이 다 눈독을 들이던 곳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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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그러니까 이제 이 대장동의 시발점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여기에 최초로 개발업자, 이게 이제 디벨로퍼라고 그러죠.
예. 음. 예.
이거를 최초로 시작했던 사람은 이강길 씨예요.
이강길. 그건 누구예요?
예. 이강길 씨는 전 씨세븐 대표죠.
음.
이 씨세븐 대표가 이천팔 년도에 대장동 개발을 추진을 해요.
음. 예. 음.
이 추진을 하면서 누구를 끌어들이냐면은 남욱이를 자문 변호사로 고용을 해요.
아, 아, 남욱이가 아, 시- 시초부터 엮였구나.
예, 남욱이를 이 사람이 이제, 아, 이제 변호사를, 변호사가 필요하니까 변호사를 고용을 한 거예요.
예. 예, 예.
여기에 원래 개발업자는 씨세븐이라고 하는 이강길 씨였어요.
예.
씨세븐 그 업체죠.
음.
근데 이제 그때는 이대엽 시장 때였었죠.
음.
근데 이제 시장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음.
이재명이 시장이 딱 되니까 이재명은 이강길이가 한나라당 사람들하고 많이 접촉했었던 이 새누리, 그 새누리당 쪽 사람이라고 싫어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머씨 이게 좆되게 생긴 거예요.
음.
남욱이가 봤을 적에는.
음.
그래서 얘를 이제 자기는 얘하고 하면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욱이는 또 얘 또 얍실하게 생겼잖아, 생긴 게.
음. 음.
그러니까 남욱이는 이제 이재명 쪽에 딱 붙은 거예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어 이강길을 그럼 제가 추천해 주겠습니다.
글쎄, 어, 어.
이렇게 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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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게 걔는 그러고도 남은 애잖아요. 그러면서 작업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하.
그러면서 이강길이한테 뭐라고, 이거는 이강길의 인터뷰로 나온 거예요.
응.
갑자기 이 새끼가 돌변을 해가지고 내가 고용한 <laughs> 변호사였었던 이가, 남욱이가 돌변을 해서 내가 삼촌이라고 불리는 특수부 검사가 있어 이러면서 그게 이제 박영수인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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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내 뒤에 검사 있어.
아, 그게 박영수구나.
어, 박영수인 거예요.
어.
너 이거 손 떼.
그땐 또 막강한 힘을 가졌지, 박영수가.
아이 그럼요. 내, 나, 내 어릴 때부터 나한테 용돈 주면서 어, 내가 삼촌이라고 불리던 박영수 검사가 있어.
어. 어.
그렇게 한 거예요. 너 손 떼.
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어.
남욱이가 박영수 백 믿고.
어. 어.
그 내가 족가라 했겠죠, 얘가 이제.
응.
그랬더니 이제 어씨 그래 이러면서 우리 이제 조폭 많이 알아 이런 거예요. 그럼 누가 조폭을 많이 알았겠어요? 남욱이가 알았겠어요?
남욱이는 모르지. 어.
그렇죠.
저
거기에서 박영수가 많이 알았겠죠. 옛날부터
박영수. 아, 또 호남 출신이고.
그 봉천동 사건 때부터 있었잖아요.
응.
철거, 철거에는 다 끼어 있었던 게 박영수니까.
응.
음. 그래서 뭐를 했냐면 수원 남문파.
아.
수원 남문파에 홍땡식이라고 하는 그 뭐라고 좀 오야봉을 불러요.
아.
그래서 오야봉이 이제 아니죠.
박영수가 부르는 거야?
이제 남욱 쪽에서가 어 그래서 이제 불러가지고 이강길이 제거해달라고 그러고 하니까 이제 홍땡식이가 불러가지고 야 우리 애들 풀 테니까 너 좀 애지간하면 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남욱 쪽에서. 어. 어.
안 나갔어요. 조폭을 풀어도.
어, 야.
어 이강길이 좀 깡다고 센 거예요.
왜냐면 깡다구도 세고 이권이 딱 봐도 이건 엄청난 이권이 되는 거니까.
어마어마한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조폭 풀어도 안 나가지. 그러니까 이제 또 이제 남욱이가 이제 다시 딜을 한 거예요.
음.
야, 그러면 내가 이백오십억 던져줄 테니까 손 떼라고.
이거 먹고 떨어져.
이거 먹어라. 그러니까 안 뗀 거예요. 이십, 야, 이억, 아, 이백오십억의 이권이 아니잖아, 이거는.
이백오십억도 먹고. 그렇지, 조단이니까.
조단이니까.
아.
그래서 손 떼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강길이 거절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어떻게 되기 시작했냐면, 조폭을 동원하고 이백오십억을 제시를 해도 이강길이 대장동 산업, 사업에서 손을 떼지 않자 갑자기 이천십사 년 이강길한테 검경 수사가 덮쳐오기 시작합니다.
음. 음. 아.
팍 갑자기.
음.
그러면서 남욱이도, 예, 그러면서 나, 남욱이도 같이 조사를 받아요.
그게 이제 박영수가 뒤에서 조종할 가능성이, 가능성이 있네. 예.
이때 수원지검장이 강찬우예요.
음.
그리고 남욱이 변호사가 박영수예요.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당시 이강길이는 그때 이제 대장동 사, 그거를 하느라고 남욱이한테 오억 뇌물을 주면서 이거 누구 갖다 주라 이렇게 한 거예요.
음. 예.
이강길이가 뇌물을 준 사람이고 바, 뇌물을 받은 거는 남욱이에요.
음. 예.
그러면서 이강길이는 남욱이한테 내가 오억을 줬다.
음.
이렇게 검찰에 소상히 밝혔는데도 강찬우 수원지검장은
음.
남욱한테 건넨 뇌물건은 거들떠보지도 않아요.
아.
그리고 당시 이제 남욱은 이강길에게 자신이 삼촌이라고 부르던 유명한 특검 변호사가 있다면서 변호사 자기가 시험 공부할 때부터 박영수가 자신한테 용돈 주던 사이라고 그래요.
음.
그 정도로 친분이 있다는 거죠.
어. 어.
그리고 남욱과 이강길의 중재를 섰던 여기에 또 월, 원로 조폭 조씨도 있어요.
음. 아.
천안곰이라고 하는.
아.
뭐도 좀 아실 것 같은데.
천안곰?
어, 천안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천안곰.
그래요. 있어요.
예.
어, 그 사람도 이제 당시에 이제 박영수와 남욱 아버지를 오래전에 연결해 준 것도 본인이다. 그럼 박영수는 옛날부터 조폭하고 무지하게 친했던 거예요.
아. 어, 그러네.
그렇죠.
어.
천안곰까지 알 정도면 천안곰이 박, 박영수하고 누구를 연결시켜주냐면 남욱이 아버지를 연결시켜준 거예요.
음.
남욱이 꼬마 때부터.
아.
그래서 삼촌 삼촌 하면서 따라다니고 사시 공부하니까 야 일로 와라 나 용돈 주마 이러면은 삼촌 thank you 이러고 살았던 그런 사이인 거예요.
음. 어. 어.
그 정도로 오래된 거예요.
음.
그래서 자기하고는 오래된 관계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예.
그래서 대장동 사업에 손대지 않았던 이강길은 이제 씨세븐 대표한테 이제 그 뇌물이 통하지 않으니까 검경 수사 끝에 붙잡힌 거는 뇌물 준 이강길만 잡혀요.
음. 음.
그리고 이강길에게 뇌물 오억까지 받았던 남욱은 박영수를 담당 변호사로 선임하고 유유히 빠져나가요.
음.
그리고 이재명과 붙어먹고 그리고 대장동과 이제 화천대유를 하면서 이제 남욱이는 떼돈을 벌고 뇌물 준 이강길이는 구속이 되고 뇌물 받은 남욱이는 무죄가 돼서 유유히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당시에 이강길과 남욱이 이제 법적 다툼이 있었을 그 당시에 수원지검장 강찬우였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
네. 얘는 이제 옷을 딱 벗고 나서 평산을 만들어요.
평산 뭐야? 아, 법무법인 평산 만들고.
법무법인 평사. 예, 그러면서 화천대유 법무자문을 맡아요.
어. 아하, 또 그렇게 인별부가 되구나.
예. 그리고 남욱과, 남욱 변호인 박영수도 화천대유 법무자문 및 아들, 딸 대장동 다 헤쳐먹고 친척 이기성까지 다 들어와가지고 이강길은 개털도 못 알아서 이제 구속이 되는데 이강길이 열받아서 이제 털어놓은 게 뭐, 뭐로 됐다는 소리가 있냐면 음.
어. 음. 음. 음.
아수라.
아, 그게 영화로 만들어진 게 아수라구나.
어, 아수라.
그게 뒤에 어쩐지 그 아수라가 감독이 그런 디테일을 알 수가 없는데 조폭이 이걸 말하자면 코치를 많이 해줬겠구나. 시나리오를 짜줬겠구나 했는데
그러니까 이 소스를 준 게 씨세븐의 이강길이다라는 소리가 있어요.
이강길이가 아,
네. 그러면은 여기에 있었던 정치인은 누구겠어요?
이재명이지.
우리 추측이에요.
박영수하고 이지.
그러니까.
아, 아.
그쵸. 그럴 것 같죠.
그건 누가 뒤에 또 있나?
아니, 그, 그, 그럴 것 같잖아요. 아, 고소를 하도 좋아하는 새끼들이니까.
응, 응. 어, 어.
우린 추측으로만 하는 거야.
추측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
어, 어.
고소를 너무 좋아해요. 고도, 고도 좀 하지 안 돼.
아, 아, 야, 여기에 영화 아수라가 나오는구나.
거들나잖아요. <laughs> 예. 그리고 그때 당시에 그 이강길이를 쫓아내려고 했던 그 남문파의 조폭들 있잖아요.
어, 음, 남파, 어,
그 조폭들이 결국은 뭐를 해먹냐?
음,
대장동에서 삼십구억의 일거리를 따먹어요.
삼십구억.
일거리를.
그럼 뭐 거기 조단위에서 삼십구억은 아무것도 아니네.
아무것도 아니죠.
예, 예,
그런데 중, 더 중요한 것이 또 발견이 되는 거예요.
예.
그 남문파의 조폭, 홍씨, 홍, 홍땡식이라고 그랬잖아요.
홍, 예, 예, 홍모 씨. 어.
홍땡식이가 뭘로 돈을 번 사람이냐면요.
예.
스포츠 토토로 돈을 번 사람이에요.
아, 스포츠 토토.
스포츠 토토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뭐가 생각나요?
이재명이 생각 안 나세요?
아, 그렇지. 어, 어.
이재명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 이게 진짜 희한하다. 이게 왜 그 남문파인데 왜 이게 이재명의 냄새가 나지? 내가 딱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얘가 성남의 조폭과 생활을 했었던 홍땡식이라는 거예요.
아,
성남의 국제파는 이게 스포츠 토토로 유명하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래서 내가 이제 추측을 한 거예요. 이거는 이건 나의 추측이에요.
예,
무슨 추측이냐면 이 대장동에서 나는 돈은 음. 십 년 작업 끝에 한 이천십칠 년부터 배당이 떨어졌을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근데 이재명이는 그 전부터도 씀씀이가 엄청나게 컸어요.
아, 그 전부터?
그렇죠.
대장동 시, 어, 또 분양하기 전서부터?
아, 그렇죠.
그럼 그 돈 어디서 나왔냐 이거지.
그러니까 그 돈이 어디서 나왔을까 이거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그것이 알고 싶다가 터졌었잖아요.
예,
그게 뭐냐면 이재명과 성남 국제 마피아의 유착 관계가 터졌어요.
음,
그, 그 국제 마피아가 뭘 하던 애들이냐면 스포츠 토토잖아요.
아,
스포츠 토토로 번 돈으로 이재명한테 상납을 했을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에스비에스 방송으로 그 그랬을 것이다라고 하는 그 유착 관계를 터트림으로 인해서 이재명과 은수미가 고소고발하고 난장판이 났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의-, 그 결론은 이재명이는 슬그머니 고소를 취하고 은수미는 패소하고 그렇게 된 거죠.
음. 예.
근데 더 웃긴 거는 뭐냐면 그 스포츠 토토가 터지던 그 무렵에 이게 아주 간단한 거예요.
음. 음.
저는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그러니까 얘가 어느 정도 몸집이 딱 크고 이제 이제 크고 돈이 이제 대장동에서 딱 들어올 때가 되니까 야, 나도 이제 태권도 꿈꿔야 되는데 내가 조폭 새끼들하고 어울리면 좀 그렇지 않나, 모양새가 그렇지 않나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이재명이. 음.
내 느낌에.
음, 음, 느낌에. 어.
아, 이런 새끼들은 좀 이렇게 좀 치고 이제 좀 나도 좀, 좀 가오다시 좀 해가지고 뭔가 좀 커볼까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애들을 좀 멀리를 했겠죠.
어.
그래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이천십칠 년도쯤이에요. 음. 그때 내가 이걸 떠들었다고 그랬잖아요. 음. 대장동을. 그, 그러니까 다른 홍, 누구죠? 홍 회계사가 그러더라고요.
음.
막 배당이 떨어지, 물, 물 들어오려고 할 적에 가서 왜 가래침 뱉으셨냐고.
음.
칼침 안 맞아 죽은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 그러면서 제가 납치됐어요.
음. 아, 그때 김사랑 씨 납치될 무렵.
예.
예.
납치가 되고, 내가 십일월에 납치가 되고, 국제 마피아 이준석이, 스포츠 토토로 떼돈을 번 이준석이는 내, 내가 납치된 그 다음 달에 검거, 검거가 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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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검거는 아주 단순하게 걔가 샤오, 샤오미 총판을 했었잖아요.
뭘, 예.
그게 이제 토토 자금을 세탁을 해준 것일 것이다라는 이런 추측이 많았었어요.
음.
그 샤오미 총판을 하면서 직원들 월급을 밀렸다 라는 걸로 처음에는 검거가 딱 돼요.
음. 음.
그러고 나서 뭐가 터졌냐면 얘가 잡혀오면 또 다른 게 부수적으로 이제 사건이 발생을 하잖아요.
음. 예.
얘한테 용돈 받아 쓰던 형사가 이제 잡히는 거예요.
음.
그게 수정경찰서에 강력반 형사가 잡혀요.
음.
그 수정경찰서는 또 뭐냐면 날 납치한 경찰서예요.
어.
나를 납치를 생으로 납치를 한 거야, 한마디로.
음. 음.
거기에 경찰서가, 경찰서 형사가 음. 자기가 직접 돈을 받을 수 없어. 얘들 항상 쓰리쿠션으로 받잖아요.
음.
자기 마누라를 조폭새끼 있는 회사에다 꽂아놔요.
음.
거기서 월급을 받은 거예요.
아.
그게 탄로가 난 거예요.
음.
그래서 얘가 갑자기 딱 구속이 되고 에스비, 그게 엠비씨 뉴스로 터졌어요.
음.
그러니 그 강력반 형사가 딱 잡히고 나면 또 뭐가 터지겠어요? 얘 또 취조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어.
그러면서 열린 게 뭐냐면 이조 원대 스포츠 토토가 딱 열린 거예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얘가 구속이 되겠죠. 그러면서 이재명도 그럴 거 아니에요. 아, 이런 새끼 이제 좀 다, 다 떨궈내고, 야, 이제 좀 나도 좀 제대로 된 놈들 만나야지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음. 어, 어, 어.
대장동에서 어차피 돈도 들어오는데 이러면서 얘들 이런 애들 다 가둬놓고 조폭도 이제 사업가로 이제 누가 보더라도 사업가 같은 애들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음. 음. 예.
그러면서 김성태 이런 애들을 만난 것 같아요.
아.
그전엔 찌질이 새끼들 만나다가
조, 조폭 중에서 이제 오야봉급이고 사업을 크게 하니까 또 쌍방울 회장이고 이러니까.
사업을 해서 누가 보더라도 이제 어 그러니까 회장 회장이 된 애들을 만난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자금을 굴려도 누가 보더라도 생각을 해보세요. 그 불 뭐죠 토토 자금 해가지고 막 이래가지고 이렇게 갖다 바치는 돈하고 다 기업체 해가지고서는 세탁해서 갖다 주는 돈하고는 차원이 다르잖아요.
음, 음, 어. 그렇지. 뭐 아태협 뭐 이런 식으로 솔루션해서 뭐 대북 뭐 무슨 예?
<laughs> 그러니까
뭐 협력 사업 이러면서 어? 들어오고 막 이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밀려난 조폭들도 이제 저한테 제보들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 이 새끼 생양아치라고.
아. 아, 김사랑 씨한테 저 조폭들이 제보하는구나.
<laughs> 생양아치라고.
<laughs> 조, 조, 조폭 입장에선 저거 양, 조폭 입장에서는요, 그 양아치라는 소리 듣기 제일 싫어해, 그거.
<laughs> 그 생양아치래요.
그거는 자기네들은 건달 이렇게 했는데, 뭐 우린 조직 건달 이러는데 양아치라면 그거 아주 싫어한다고.
생양아치라고 그러면서 <laughs> 이 새끼 진짜 생양아치라고. 내가 지난번에 얘기를 했잖아요.
예.
누가 그 담그러 갔더니 <laughs> 당, 이 담그러 갔더니 나는 혼자인데 거기는 앞뒤, 앞뒤로 스타렉스 두 대더라고.
예. 예. <laughs>
이게 우리가 농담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예.
이게 웃을 일이 아니에요.
어, 어,
나중에 다 밝혀지지 않을까. 내, 내 생각이 그래요.
음, 어, 아,
그러니까 이, 그 정도로 이게 아수라 범죄 도시였던 거예요.
아, 성남시가, 아, 골치 아프구나, 처음부터.
그럼요. 골치 아픈 동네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때 판교가 뜨면서, 예, 부자들이 판교에 눈독 들인다, 판교를 많이 간다, 이러면서 그 땅들이 이제 그 대박 나니까, 그건 뭐, 아, 여기에 이제 조폭이 몰리고, 이제 양아치들이 몰리고, 사이비 정치꾼들이 몰리고, 거기에 이재명이 그걸 이용하고,
그럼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그 가운데 박영수가 있는 거예요.
박영수가 핵심이네.
박영수. 박영수는 돈 되는데 다 있는 거예요. 아주.
그러게.
온갖 더러운 데는 다 있는 거예요.
아, 지난번에 뭐 수- 가짜 수산업자 뭐 그거 거기도 그 지저분한 돈도 먹었던데.
그럼요. 가짜 수산업자, 그리고 그 슬롯머신 대부 있죠.
네.
정덕진이 변호하다가 칼빵 맞고 아주 더러운 건 다 한 거예요.
아, 박영수가 거기도 있었어 또?
그럼요. 정덕진도 슬롯머신 대부 정덕진 변호했잖아요.
예, 그 정덕진. 예.
그러다가 그 정덕진을 고발했던 사람이 자꾸 정덕진이 무죄가 나니까 열받은 거예요. 어떤 힘 있는 놈이 저렇게, 응, 저렇게 봐주나 이렇게 했는데 그게 어떻게 하다가 뽀록이 났냐면 우리 황교안 총리 있잖아요.
음. 예.
<laughs> 박근혜 정부 쪽에 황교안 총리가 이제 막 좀 코너에 몰린 거예요.
음.
근데 박영수는 원, 원체 마당발인가 봐요.
어.
근데 한직으로 물러났을 적에 이제 황교안 총리하고 같이 무슨 어떤 그 부산에 무슨 동부지검인가도 있었나 봐요.
음.
둘이가 서로.
어.
그래서 서로 또 위로해주던 때가 한때 있었나 봐요.
예.
그래서 자기가 코너에 몰리니까 증인으로 박영수를 부른 거예요.
황교안 총리가 그때 어, 예.
총리 쪽에 그 뭐 청문회 할 적에.
음, 음.
그래서 이제 박영수가 딱 나와가지고 아, 우리 황교안 총리께서는 정말 그 깨끗하고 어, 점잖으시고 좋고 어, 어, 뭐 세상에 그럴 분 아니고 뭐 어, 정직하게 사시면 자기들은 좋은 말 다 해줬죠.
음. 음. 음.
근데 마침 정덕진을 고발했던 사람이 그 청문회를 본 거예요.
음.
어?
그러면 내가 고발했던 사건들이 저 새끼 때문에 저거 다 계속 무죄가 났나 싶은 거예요.
음.
그 청문회를 보고 나서 음. 박영수의 법무법인 강남에 칼 들고 간 거예요.
아.
저 새끼 때문에 그 정덕진이 계속 풀려났구나.
음.
그래서 그날 가가지고 칼빵을 놓은 거예요. 음. 여기 이제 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났다고.
누, 누구한테 누가 누가 맞았어 칼을?
박영수가 맞은 거죠.
자, 박영수가 직접 맞았어 칼을?
그렇죠.
오.
정덕진을 고발했던 사람이 정덕진이 자꾸 풀려나니까 그 뒤에 박영수가 변호해준다는 걸 알게 되고 나서는 야, 저 새끼가 진짜 사악한 새끼로구나 해가지고 어떻게 어?
음.
저런 정덕진 같은 놈을 변호하고 자빠졌나 이래가지고 저 이런 사악한 새끼가 있네서 이 사람이 칼 들고 가가지고 음. 박영수를 칼빵을 놓은 거예요.
어.
그래서 얼굴이 여기서부터 목까지 이만큼 해서 그게 기사로.
아, 박영수가 아직도 흉터가 있어요? 박영수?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게 대서특필됐잖아요.
어. 음.
그래서 칼빵 놓은 사람이 징역 육 년을 가 있는 거예요, 지금.
어.
그 정도로 별의별 아주 지저분한 거 다 맡아서 한 거예요.
뭐.
그 정도로 지저분한 거예요. 돈 되는 데는 다 가 있는 거예요, 박영수가.
아.
대장동에서도 초기 자본 오억 된 게 박영수예요. 음. 여기에 보면 박영수 딸 아파트 있지.
음.
뭐 박영수 친척 더 감 백억, 이기성이 거기로 백억 있지.
이게 뭐 백억, 백억 들어갔잖아. 백억. 어. 어. 백억이 들어갔지.
백억이 그거 이기성이 거겠어요?
그지 박영수 거겠지.
땡수 거지?
그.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뭐 박영수를 빼고서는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러면 이 박영수가 뭐를 해줘서 그만한 이권을 챙겼겠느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예, 예.
누가 잘못 보면 이거 박영수 게이트가 될 거잖아요.
예.
아니 자기가 설계자라고 한 놈이 따로 있는데 이건 박영수 게이트가 될 수가 없잖아요.
아니, 설계자는 이재명인데.
그거 이재명이니까는요.
그러니까.
근데 박영수한테 그 많은 거를 몰아줄 적에는 뭔가를 박영수가 해줬기 때문에 박영수가 그만한 혜택을 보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럼 뭘 해줬을까요?
그게 뭐를 해줬을까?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예, 예.
이건 거예요. 제가 추측이에요, 이거는요.
음, 음.
박영수 밑에 그 뭐라 그러죠? 박영수 밑에 뭐라 그러죠? 그 가방 모찌가 김만배라고 나는 보는 거예요.
네. 가보. 아.
김만배. 법조팀장. 왜냐하면 박영수는 론스타 그리고 비비케이 뭐 이런 경제 같은 사범들 이런 거를 다 다뤘었던 특수통 검사 쪽이에요. 그 경제부인가 뭔가 그런 검사 쪽인가.
음.
그걸 다 취재를 했던 게 누구냐면 김만배예요.
김만배? 아.
그 같이 세트로 맨날 쫓아다니면서 있었던 게 김만배예요.
아, 그러면서 이 연결이 되는구나.
그럼요. 그러면서 얘 비비케이 책까지 낸 놈이에요.
아.
아, 그 영화 아수라 이런 데 보면 그, 저, 그, 그 관련 있는 기자가 꼭 나오더라고.
어. 그러니까는요. 얘가 그놈이라니까는요.
아,
얘는 기사를 쓴 게 아니라 돈 되는 데만 쫓아가면서 남이 하는 건 적폐, 내가 하는 건 불로소득인 거예요. 음. 그, 그런 놈이죠. 그래가지고 얘하고 그러면서 박영수는 아마 끈끈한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박영수는 자기 혼자 일을 저지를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 김만배의 행동대장이 또 누구냐?
음. 그 헬멧, 헬멧맨, 최우양, 아, 최우양, 어, 헬멧맨, 어,
그, 그게 최우양이라고 온 거예요. 최우양이가 이제 이거를 다 해줘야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 박영수, 박영수가 있고, 가, 박영수의 눈빛만 봐도 아는 김만배가 있고, 네. 김만배의 눈빛만 봐도 아는 최우양이가 있고, 이렇게 해야지 이게 딱 연결이 되는 거예요.
최, 최우양. 아, 아,
그러면 박영수는 뭐를 해줬겠느냐?
야, 어, 뭐를 해줬을까?
박영수는 마당발이에요. 그 법조계에서 원래 마당발로 유명하다. 뭐 변협회장까지 나가려고 했었다면서요. 변협회장 나가려고.
그래서 권순일도 그렇게 해서 연결해줬나, 박영수가?
내가 볼 때는 거의 그렇다고 보는 거예요.
아, 그렇게 연결해줬나?
그냥 판사나 이런, 아이 그렇죠.
어, 법조 거래, 저, 재판 거래하는 거.
그러니까 뭐 판사나 이런 사람들 좀 샌님 기질이 있는데 뭐 그 함부로 막 이재명 이런 애들 뭐 그 생 양아치들 만나겠어요?
음, 아, 그 다리를 김만, 김만배하고 권순일 만나게 해준 다리를 박영수가 놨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추측을 하는구나.
아니 그 생으로 그 양아치를 만나겠냐고요.
음.
박영수급이나 되면은 이제 김 저기 뭐죠, 권순일이가 볼 거 아니에요.
그렇지. 얼굴 보지. 어.
그 정도 돼야지 이제 뭐 보고 뭐 뭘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적에는 권순일을 권순일과 이 법조 게이트 있잖아. 법조에 로비가 들어갈 수 있게끔 한 그 매개체가 박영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그 어느 정도 한 역할을 했을 것인가, 이건 제 추측인 거예요.
음.
요 새끼가 요리조리 엄청 많이 빠져나갔어요. 언제부터 그 빠져나갔냐면 원래 이재명이는 옛날부터 빵에 가야지 돼요. 뭐냐면 지하철에서 이게 명함 뿌리다가 선거법으로도 걸렸었어요. 그 원래 몇백 나와야 되거든요. 요것도 칠십만 원으로 빠져나갔어요. 그러면 요런 작업들을 누가 했겠냐.
음.
요게 다 만배 작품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만배가 뭐 가방 먹지 왔다 갔다 하면서 대법원에 머리 깎으러 맨날 갔다 왔다 갔다 했잖아요.
예.
뭐 여덟 번이겠어요.
여덟 번 권순일 만났다는 거 아니에요?
거기다 동그라미 하나는 더 있겠죠.
예, 그렇지. 밖에서도 만나고 뭐 직접 찾아가 갔을 거고 뭐.
어, 뭐 그게 그 거기다가 그냥 갔겠어요?
에이, 그건 뭐, 에이, 그건 뭐 말하는 거야.
그냥 가면 그 반겨줘요? 그 가방 못 지면 가방 들고 갔겠죠. 그렇잖아요. 그, 그 얘네들 돌아다닐 적마다 오만 원짜리가 뭐 씨가 말랐다면서요.
음.
그렇게를 해가지고 그렇게 갈 적에 그 이제 걔네들이 이렇게 연결 고리가 그러면 딱 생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일공단.
음.
일공단이 원래 거기가 대장동하고 일공단은 결합 방식이에요. 일공단이 사유지라서 지가 마음대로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이거를 계속 협박내면서 이게 개발 못하게 한 게 이재명이에요.
음.
그러면 이 판결을 누가 했었냐? 권순일이가 또 여기가 껴있는 거예요.
아, 그거, 음.
거기에도 법무법인 화우가 와가지고 그 또 대표하면서 이재명 쪽을 막 들었고, 그 이 작업들을 다 누가 했겠냐 이건 거예요. 만배가 지금 왜 괴롭겠냐고요.
어.
왜 괴롭겠어요? 지가 저지른 일이 이게 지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냐고요. 지금 이게 대한민국을 다 뒤집어 놨는데 이게 한두 놈 엮어놨겠냐고요.
아. 어. 아.
그 이재명, 이재명 그 변호사, 이재명 그 욕비서가 그랬잖아요.
자해쇼는 아무것도 아니네.
우리가 대법원에 작업 많이 쳐놨어 이러면서 칠 대 한 오 정도로 나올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칠 대 오인가로 나왔잖아요.
그대로 나왔잖아.
그러면 일곱 명한테 먹였겠냐고요. 그 열세 명한테 먹였으니까 칠 대 오로 나왔을 거 아니에요. 안 먹은 놈은 가만 놔, 있겠어요? 우리 칠 대 오로 합시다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어.
그 지금 최우양이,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런 거예요. 이렇게 만배가 입을 안 연 거는 박영수 백도 있지만 만배 이름으로 지금 그게 돼 있잖아요.
화천대유.
응.
어.
그러면 입 안 열면 몇 천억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럼 입 안 열면 그냥 내 걸로 할, 할 수도 있는, 야, 이재명, 응.
그렇게 하려다가 검찰이 그걸 이제 재산 다 뽑-, 뽑았어요. 그걸.
그러니까 이제, 야, 그래, 이재명이도 지 거 아니라고 그러지. 어? 그러면 이거 내 거 되는 거야? 막 이런 거 아니야.
그런 꿈을 잠깐 꿨었지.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못 먹게 생겼으니까 멘붕이 온 거지.
그러니까 이제 검찰이 바보냐고요.
그래.
그래가지고서는 거기를 친 거 아니에요.
환수, 환수 조치한 거지.
그러다 최우양이를 친 거 아니에요. 그 최우양이 집에서 뭐가 나왔, 뭐가 나왔는데요.
뭐가 나왔어?
조폭 새끼들은 머리가 나쁘니까 다 기록해 놓잖아요.
아,
다 나온 거예요, 자료가.
음,
그게 뭐가 나왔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그 대법원 거래할 적에 돈이 많이 빠져나갔다는 거예요.
음, 아,
즉 고지가 되게 생겼는데, 음. 고지되고 그럼 수십 년 빵, 빵에 갔다 와도 뭐 남는 게 있어야지 할 거 아니에요. 음. 거기다가 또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최우양이가 그래도 조폭 중에서는 거의 부두목급 아니에요.
예,
갑자기 빵에 집어 들어갔어요.
음,
칼침이 그 뭐 목 뒤인가 어딘가 맞았다면서요.
음,
자해를 보통 목 뒤로 하나요?
몰라. 그것도 뭐, 뭐 깊, 깊숙하지도 않대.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리고 두 시간 있다는 또, 아니, 처음에 가슴 찌르고 자기가.
그러니까. 응.
그 다음에 두 시간 있다 또 목을 찔렀대. 이게 뭐야, 이게.
그러니까. 그 병원도 하필이면 왜 그 이재명.
변호사한테 또 저 전화 걸고 나 사해행위 했다고. 그, 그리고 또,
그러니까 그거는 그건 같아요. 내가 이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일이 니네들이 시켜서 한 거니까 나, 나로서는 할 만큼 다 했다.
음, 음,
어, 내가 입을 열더라도 이건 어쩔 수 없어서 여는 것이다 해서 음. 자기도 뭔가를 보여주기 위한 그런 시너지 아니에요?
음, 그렇지. 아, 자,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느낌이.
자, 이거 잘 정리해 주셨는데, 요거를 지금 김사랑 씨가 얘기한 요 등장인물이 나오잖아요.
아, 만배, 박영수, 최우양이, 이강길이가 처음 나왔고요. 요 연결, 연결고리가 나오니까 수사당국에서 잘 이게 사실인지 팩트체크를 잘해서 깊숙하게 수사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다음에는 이제 박, 음,
이 추측이 잠깐, 이 추측이 사실인지 그냥 추측인지는 조사하시기 바랍니다. 그건 던져주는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